현재 소유주라 함은? 그 연 단위로 도로 사용료가 지불되니까 소유할 때까지의 사용료는 애주옥 건물주가 내야 되는 거고 다른 사람이 매수하면 그때부터는 그 사람이 내야죠. 네, 맞습니다. 근데 지료 청구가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든 애주옥 주인에게 팔지 않을까.
애주옥 주인님이 돈이 많으셔야 될 것 같은데.
근데 17억 대출이 있기 때문에.
열심히, 열심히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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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, 네. 도로가 해결되면 지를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아, 문멘토 부동산에 물어볼 것 같습니다.
<laughs> 근데 평당 5천만 원이면 진짜 싼 건 싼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도로의 가격을 상정해서 애주옥 건물을 살 때 가격이랑 합쳐서 주변 평당가랑 비교를 해볼 것 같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싸면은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만들어서 어떻게 exit할 것인가까지 플랜을 세워볼 것 같은데, 도로가 해결되면 exit도 가능하지 않을까. 근데 그것도 문제가 있는 게, 에? 근데 그것도 문제가 있는 게 그렇게 해결해서 사서 잘 만들었다 하더라도 제일 주차장에 올라오는 건물은 제가 제 힘으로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모르겠어요. 저라면 안 살 것 같아요. 이거를 풀기 어렵다고 생각을 해서. 그거죠. 주차장이 있으니 건물 올라오기 전까지 가치를 잘 만들어서 exit를 하겠다. 혹은 계속 들고 있으면서 뭐 한남 3구역이 올라올 때까지 가치를 올려서 그때 팔 수도 있고.
그렇게 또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아까 얘기한 걸로는 하, 이 정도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사도의 존재를 정말 몰랐을까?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이걸 알 거라는 전제하에 생각을 추론을 해서 한번 얘기를 해본 거고 실제로 몰랐다면 진짜 문제가 엄청 커질 것 같아요.
문제가 생기는 게 과연 exit를 한다고 했었을 때 exit를 언제 하며 정말 시간이 흘러서 인플레 때문에 가격이 올라서 그 정도에 판 건지, 아니면 진짜 한남동의 가치에 맞게끔 주변 시세에 고려해서 팔릴 건지, 그게 이제 사실은 팔리고 나서도 공부할 거는 남아있는 것 같아요.
음,
그 사람의 그냥 등기를 보면 다시 플랜이 나올 거예요. 만약에 이제 도로도 우리는 확인을 했기 때문에 도로를 등기를 다시 까봤는데 애주옥 건물주가 그걸 샀으면, 그죠? 우리가 예상하는 플랜대로 간 거예요.
그렇죠.
그죠?
음,
그래서 매도가 된 이후에도 한번 이거는 깊이 좀 트래킹 해볼 만한 가치가 좀 있는 것 같다.
음,
특히 한남동이니까.
그렇죠. 어, 사용 승낙서를 확보한 조건? 쌤, 이제 병청님의 질문은 통행 및 사용 승낙서를 확보하는 조건으로 매수하겠다. 애주옥 건물주가요. 처음에 살 때. 이렇게 하면 진짜 안 팔 것 같은데요. 그다음에 로롱님 사도 주인이 오랫동안 지료 청구 안 하면 돈 못 받을 수도. 아, 그렇군요. 근데 2019년에 낙찰 받았으니까 어떻게 보니까 10년 내에 꼭 청구할 만한 상황이 또 왔네요. 영원히 청구 안 할 수는 없겠지만.
뭐 사실 안 산다고 나 이 땅 도로 안 살래 해버려도 이 사람은 팔 수는 없지만 그러면 이제 지료를 무지막지하게 내야 되는 경우가 생기죠. 그러면 이제 exit가 안 될 것이고. 음. 아무도 접근을 안 하겠네요. 음. 결국은 도로 주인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까. 그렇죠. 3번처럼 사서 누군가에게 파는데 토지 15억 매수한 거 다 못 받고 팔지 않을까. 아, 그러네요. 애주업을 운영하는 임차인. 오, 제가 해봤죠. 다릅니다. 건물주는 건물주 따로고. 어, 제가 그래서 그건가 해서 한번 봤는데 완전 다른 사람이더라고요.
진짜 최근에 제가 이거 링크 안 올리는데 100% 장담하고 이거는 두 번, 세 번은 꼭 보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이해가 좀 됩니다. 후기 쓰시는 분에 한해서 마카롱님이 링크를 보내줄 거예요. 후기 좀 쓰세요. 아유 정말 좀 봤으면은 아 이런 부분이 유익했다. 그리고 감사하다. 아 이거 석 줄만 써도 되겠다. 석 줄만 쓰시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수고해주신 빌리언님께 감사의 박수를.
감사합니다.
네.
고생하셨어요.
네. 수고하셨습니다.